식물성 식품이 다 안전하고 건강할까요? 동물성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닭고기, 오리고기가 다 위험하고 혈관을 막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동물입니다. 사람도 포유류예요. 그리고 다른 포유들과 유전자가 DNA가 95% 정도 유사합니다. DNA가 유사하면 만드는 단백질도 유사하고 지방산도 유사합니다. 동물성 식품을 먹었을 때 생체 흡수율과 이용률이 좋을까요? 아니면 식물성 음식을 먹었을 때 좋을까요? 동물성이 당연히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왜 동물성 고기, 기름이 혈관을 막는 주범으로 잘못 알려지게 되었을까요? 통합치의학 전문의 류지헌입니다. 인류가 시작된 이후로 고기를 주로 먹어왔습니다. 식물성 기름은 먹은 지가 불과 100년도 안 되었습니다. 오늘 회식을 한다. 뭐 먹을래? 1번 삼겹살 파티, 2번 떡볶이, 3번 샐러드 뷔페. 어떤 걸로 하실래요? 당연히 1번 삼겹살입니다. 삼겹살을 푸짐하게 먹으면 만족감이 너무 높아요. 기분도 좋아지고 영양 섭취도 잘 되기 때문에 배도 든든하고, 이런 음식을 컴포트 푸드라고 하는데 지방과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 고기가 단연 1위입니다. 원래 인간은 누구나 고기를 좋아한다. 고기가 몸에 필요하다. 그런데 왜 이렇게 몸에 좋은 고기가, 우리가 즐겨 먹는 고기가 혈관을 막는다, 몸에 안 좋다, 심장병을 일으킨다, 이렇게 알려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1953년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미국의 안셀 키스라는 생리학자가 콜레스테롤 가설을 주장했어요. 그 내용은 혈중 콜레스테롤이 올라가게 되면 심장질환이 생기고 사망률이 높아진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 다음에 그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서 7개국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7개국에 있는 사람들의 포화지방 섭취와 심장병 사망률이 비례한다는 것을 논문으로 발표를 한 거예요. 7개 나라를 선택할 때부터 문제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동물성 지방을 많이 먹고 심장질환을 많이 일으키는 나라와 동물성 지방을 적게 먹고 심장질환을 적게 일으키는 나라로 구성을 한 거예요. 이거를 무작위로 조사해 보면은 그런 연관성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프랑스처럼 동물성 지방을 많이 먹는데도 심장질환이 적어, 이런 나라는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서 선별된 나라에서부터 편파적인 것이다, 오류가 있었다, 이렇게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콜레스테롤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 다음 연구를 진행했는데 1968년부터 5년 동안 미네소타 관상질환 실험을 했습니다. 콜레스테롤 가설을 더 확고히 하기 위한 연구였는데, 동물성 포화지방을 먹던 사람에게서 그거를 빼버리고 대신 오메가6가 많은 식물성 기름을 먹게 한 거예요. 여기에 쓰인 거는 오메가6가 많은 옥수수 기름이었어요. 무려 9,500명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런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그 결과가 어땠을까? 식물성 옥수수 기름을 먹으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심장질환 사망률은 오히려 늘어났다는 거예요. 특히 65세 이상인 사람들에게서는 사망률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안셀 키스가 원했던 결과가 아닌 것이죠. 오히려 식물성 기름을 많이 먹으면 건강을 해친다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오히려 심장질환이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지면 좋다고 생각하셨죠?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지니까 오히려 사망률이 증가했다는 실험 결과가 나온 거예요. 지금 유행하는 땅콩버터를 먹었을 때 LDL 수치가 떨어졌다고 좋아하시는 분들, 땅콩버터는 오메가3가 거의 없어요. 옥수수 기름처럼 오메가6 덩어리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 미네소타 관상동맥 실험과 거의 동일한 거예요. 그 실험에서 사람들이 식물성 기름을 먹고 오히려 심장질환 사망률이 늘었다라는 결과가 이미 나와 있다면, 우리가 지금 오메가6 덩어리인 땅콩버터를 먹었을 때 심장질환 사망 확률이 더 늘어날 것이라고 우리가 쉽게 예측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식물성 기름도 마찬가지입니다. 1968년도 실험에서 이미 식물성 기름이 유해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험은 너무나 잘 디자인되어 있고 이중 맹검 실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똑같은 실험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누가 똑같은 실험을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참여하겠습니까? 식물성 기름 먹으면 빨리 죽는다는데 더 이상은 동일한 실험을 할 이유도 없고 윤리적으로 할 수도 없는 실험입니다. 자, 결론은 동물성 기름, 동물성 고기가 나쁘다는 생각은 머릿속에서 지우세요. 두 번째로 식물성 기름이 안전하다는 생각도 버리세요. 세 번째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면 좋다 하는 생각도 버리시기 바랍니다. 사망률만 높아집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아파서 줄기세포 치료를 하러 오시는 분들 대부분 어떤 음식을 드시냐 물어보면은 비건이 너무 많습니다. 야채와 과일만을 먹고 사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콜레스테롤 수치는 떨어질 수 있겠지만 오메가6 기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몸에 염증이 많이 발생하고 혈관에 혈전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혈액순환도 안 되고 몸이 아프게 되고 수명도 짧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인간은 동물이에요. 우리 인간의 DNA와 가장 유사한 동물성 식품과 동물성 기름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